안녕하세요. 이제는 이재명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짐당 총선 패배 이후 이번 주말은 물론 다음 주 후반까지 공식 일정을 한 개도 잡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국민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네, 윤 대통령은 이르면 다음 주 초 총선 패배에 대한 입장을 발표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네, 너무나 황당하게도 윤 대통령은 총선 다음 날인 11일에 이어 12일에도 공식 일정을 잡지 않았었는데, 네, 심지어 이번 주말은 물론 다음 주 후반까지도 공식 일정을 잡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네, 대통령실 관계자는 언론과의 통화에서 총선 패배로 대통령실은 침통한 분위기라면서 다음 주 중 어떤 형식으로든 입장 발표를 하지 않겠냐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원래도 일 안 하더니 이젠 대놓고 놀자판이네. 대통령이 참 한가하단 말이지. 대통령 하기 참 쉽다 쉬어. 이건 뭐 일도 안 하고 완전 일주일 휴가 같네. 일 안 하고 출근 안 하겠다는 얘기네. 아주 본인 멋대로구만이라는 댓글을 달며 조롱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대통령이란 인간이 별의별 핑계는 다 갖다 대면서 일을 안 하고 있는데요. 네, 이런 수준 낮은 사람이 대통령이라는 사실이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을 비롯한 야당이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 국정조사에 찬성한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윤석열 정부를 바짝 긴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부산 엑스포를 유치한다는 명목으로 들어간 국가 예산은 2022년 2,516억 원, 2023년에는 3,228억 원 등 무려 5,744억 원이라고 하는데요. 네, 박빙 대역전극이 가능하다던 2030 세계 박람회 유치는 개최지 결정 투표 결과 119대 29라는 참담한 성적을 기록하면서 국제적인 개망신을 당했었습니다. 네, 유치를 위해 들인 예산을 표로 계산하면 한 표에 무려 198억 원이 들어간 셈이었는데요. 네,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에 대한 국회 국정감사는 22대 총선에서 12석의 비례의석을 확보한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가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 국정조사를 공약으로 내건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의 공약에 전적으로 찬성한다는 의사를 내비치면서 네, 22대 국회 개헌과 함께 국정조사 성사 여부가 주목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누가 얼마나 해먹었는지 무조건 밝혀야 한다. 도대체 5천억을 어디다 쓴 건지 누구 주머니로 들어갔는지 꼭 밝혀라. 한 표 얻겠다고 200억 가까이 쏟아붓다니 진짜 기가 막힌다. 어디에 어떻게 쓰였는지 무조건 국정조사 갑시다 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네, 윤석열 정부는 뭐 이리 사건 사고가 많은 걸까요? 네, 이태원 참사와 채상병 수사 외압 사건, 김건희 주가 조작 의혹과 양평 고속도로 특혜 의혹, 거기에 부산 엑스포 세계 잼버리 사태까지 네, 밝혀야 할 의혹들이 넘쳐나는 윤석열 정부를 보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선거 과정에서 선거 구민에게 뿌릴 목적으로 다량의 현금을 운반하다 재판에 넘겨진 강만수 국짐당 경북도의원이 형이 확정돼 의원직을 상실했다고 하는데요. 네, 대법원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국짐당 강 도의원에게 벌금 1천만 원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12일 확정했다고 합니다. 네, 강 의원은 전국 동시 지방선거를 앞둔 2022년 5월 19일부터 26일까지 현금 2,500만 원을 100만 원씩 소분해 묶은 뒤 빈 봉투들과 함께 차에 실어 모두 23차례에 걸쳐 운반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는데요. 네, 강 의원은 현금을 차에 실은 상태에서 현행범으로 경찰에 체포가 됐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역시 빨간당, 이러니 발전이 없지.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돈을 뿌리냐. 역시 국짐 수준하고는 당 안 적혀 있는 걸 보니 역시 국힘당이네. 한심하다 한심해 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네, 요즘 같은 시대에 돈을 뿌려대다니 네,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데요. 네, 국짐당에는 어쩜 이런 수준 낮은 사람들만 모여 있는지 모르겠습니다.